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삼월 십구일까지 벌써 삼백구십삼만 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리튬 관련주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리튬 관련주의 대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리튬 포어스의 차트고요. 삼천구백 원에서 팔천 원까지 정확히 두 배 상승했습니다. 특히 얼마 전에는 상한가까지 나왔죠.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것은 하이드로 리튬의 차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천사백 원에서 팔천 원 부근까지 두 배 가까이 상승했고요. 완만하게 횡보를 하면서 이동평균선 정배열로 두 종목 모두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튬 관련주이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삼월 이십구일자 기준으로 리튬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 리튬 포어스와 하이드로 리튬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이에요. 설 연휴 전부터 오랜 횡보를 마치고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때 가장 먼저 리튬 가격의 반등을 알아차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리튬 가격 상승했으니까 무조건 매수하셔라. 삼월 달에 초급등한다. 리튬 포어스 역시 삼월 말까지 반등 나온다. 엄청 큰 변동이 조만간 터진다. 큰 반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정말 두 종목 모두 두 배 가까이 상승했죠. 바로 이어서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 부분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도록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리튬 관련주들 리튬포어스 그리고 하이드로리튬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리튬 가격이니까 리튬 가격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이에요. 백팔 점 오 위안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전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서 다소 불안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국 런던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수산화 리튬 역시 오랜 횡보를 마치고 조금씩 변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을 높였지만은 탄산 리튬 가격이 조금 하락하니까 수산화 리튬 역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살짝 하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보신 것처럼 탄산 리튬이나 수산화 리튬 둘 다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조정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모두 현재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앞으로 이 리튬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해야 두 종목 모두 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리튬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기차 업황이 빨리 회복이 돼야 되겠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업황은 지난 일월과 이월 달에 바닥을 찍었고요. 이번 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회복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미국에서부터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고요. 특히 현대기아의 조지아 공장 시월부터 가동이 되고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스텔란티스와의 합작 공장 가동이 되죠. 그만큼 하반기로 갈수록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여의도에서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상반기부터 완만하게 회복을 하다가 하반기 들어서 가파르게 성장하는 이런 흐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기차 업황이 이대로 움직인다면 당연히 리튬 가격 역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겠죠. 그럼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튬 포어스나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 역시 큰 상승을 보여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리튬 포어스나 하이드로 리튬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지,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해서 방치하시거나 관망하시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이미 제 유튜브 채널 보시고 설 연휴 전에 사신 분들은 리튬 포어스나 하이드로 리튬에서 벌써 두 배 가까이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탄산 리튬 차트 다시 보시겠습니다. 팔십육 점 오 위안에서 백팔 점 오까지 약 이십이 위안 올랐어요. 프로트리로 따지면 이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리튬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올랐을 때 주가는 두 배 올랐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오른 거죠. 리튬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주가는 백 퍼센트 올랐다. 그럼 앞으로 리튬 가격이 이제 전기차 업황 회복에 따라서 더 많이 오르면 주가는 더더욱 더 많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특히 두 종목 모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리튬 가격이 폭락하면서 주가가 정말 바닥이에요.
완전 바닥이죠. 지금 바닥 대비해서 두 배 오르긴 했지만요. 이 고점에 대비하면 거의 십분의 일 토막, 팔분의 일 토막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자금에 여유가 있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고요. 나중에 특히 올해 하반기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또 혼자서 매수하시면 잘못된 타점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도 좋은 기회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특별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리튬포어스 또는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제가 알아만 볼 수 있게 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리튬포어스나 하이드로 리튬 저가 매수 타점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목표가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기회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돈 벌기 쉬운 기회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빠서 장중에 주식창을 잘 못 보시는 분들, 초보라서 아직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너무나도 쉬운 기회다. 돈 벌기 쉬운 기회, 너무나도 좋은 기회다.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시고요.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요. 리튬포어스 또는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제가 알아만 볼 수 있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리튬 관련주에서 정말 큰 수익 내고 나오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하반기로 갈수록 큰 상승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상승했다고 해서 작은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팔지 마시고요. 하반기까지 저와 함께 보유하시면서 리튬 관련주, 리튬 포어스와 하이드로 리튬에서 큰 수익 내시면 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저와 함께 다 복구하시면 되십니다. 전기차 업황 회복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저는 리튬 포어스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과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